안녕하세요. 공간차츰의 보경입니다. 오늘은 전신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30분 요가 수련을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 모든 레벨이 함께 수련할 수 있는 영상이니까요. 매트 한 장 펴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다 함께 수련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편한 자세로 앉으셨으면 숨을 한번 크게 고르고 오늘은 겹비둘기 자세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왼다리 위에 오른다리를 얹어서 정강이를 포개는데 무릎 사이가 너무 좁아지지 않게 무릎을 좌우로 좀 넓게 두고 편하게 종아리와 뒤꿈치가 맞닿는 것처럼 다리를 포개보세요. 그리고 상체를 아래로 숙여서 부드럽게 다리 덩어리를 상체의 무게로 압박하듯이 내려와 보겠습니다. 너무 강하게 말고 가볍게 숙여서 힘들면 팔뚝을 다리 위에 얹고 계셔도 좋아요. 골반으로 숨을 쉬어보세요. 마지막 한 번 호흡 비우고 마시는 숨에 상체를 살짝 들어 왼팔뚝을 사선으로 바닥에 오른손 허벅지 혹은 바닥에 짚고 마시며 등을 펴면서 가슴을 오른하늘로 보여주듯 가볍게 트위스트 해보세요. 시선도 천장으로 혹은 뒤쪽으로 보내고 척추가 길어지는 느낌을 한 번 더 찾아보시고요. 정수리와 엉덩이가 멀어지며 마지막 마시고 내쉬며 시선 바닥 오른 팔뚝을 바닥에 왼 손끝을 무릎 옆 바닥에 짚어서 부드럽게 푸시하며 가슴을 천장에 보여주듯이 시선도 하늘 혹은 뒤쪽으로 보내보시고요. 척추 마디마디가 계속 길어지는 느낌이 있는지도 느껴보세요. 내쉬며 바닥을 보고 마실 때 천천히 상체 일으켜 양손 엉덩이 뒤로 두 무릎 접어서 세우고 마시면서 가슴 골반을 높게 들어 올려 보시고요. Tabletop pose. 내쉴 때 고개를 뒤로 툭 떨궈서 내 승모근의 머리를 얹어주듯 힘을 풀어보세요. 하체 힘을 조금 더 사용해서 엉덩이가 높게 들어지다 보니 손목의 긴장도 덜어지도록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와서 고개를 정면으로. 좋아요. 숨 한번 비워주고 오른다리를 앞으로 뻗고 왼다리를 접어서 양 허벅지 사이를 적당히 넓게 벌려보세요. 그리고 두 손을 바닥에 짚어 허리를 한번 길게 세운 다음에 내쉬는 숨 나름대로 조금씩 숙여 보겠습니다. 이때 오른 엉덩이가 뜨고 싶어 할 텐데요. 최대한 바닥으로 잘 가라앉히면서 너무너무 뜨면 띄운 상태로 숙이신 다음에 조금 누르려고 시도만 해보세요. 여유 있는 곳까지 상체를 낮춰서 편안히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큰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가 오른다리 쪽으로 걸어갈 건데요. 힘들면 팔을 펴고 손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팔꿈치를 무릎 안쪽 바닥에 혹은 오른손으로 오른 발목을 잡고 바닥 향해 있던 가슴을 왼벽으로 활짝 열어주며 왼팔 천장으로 뻗어보세요. 힘들면 오른팔을 펴고 괜찮으면 오른팔을 구부리고 이제 왼팔을 얼굴 앞으로 크게 휘둘러서 귀 옆으로 만세해보세요. 시선이 왼팔 너머 하늘이어도 좋고 왼벽을 바라보셔도 좋고요. 내 몸의 왼 옆선이 길어지고 있는지를 느끼면서 편안하게 호흡해 봅니다. 너무 강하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부드러운 자극을 찾아가 보시고요. 마지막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팔을 최대한 뒤로, 뒤통수 쪽으로 크게 크게 원을 그려 왼손을 옆구리로 짚어주세요. 마시면서 몸을 끌어올리듯이 올라오고 잘하셨어요. 다리를 반대로 바꿔서 해볼게요. 오른다리를 접고 왼다리 옆으로 펴고 내쉬는 숨에 왼 엉덩이 눌러주며 상체를 나름대로 숙여서 여유 있는 곳까지 내려와 보세요. 부드러운 숨을 지금 가장 뻑뻑한 곳으로 채워보세요. 왼 골반 안쪽 혹은 왼 허벅지 안쪽, 목과 어깨의 긴장도 편안하게 덜어내주고 이제는 팔꿈치로 혹은 손바닥으로 왼다리 쪽으로 걸어가는 것처럼 엉금엉금 기어가신 다음에 마실 때 가슴을 활짝 옆벽으로 열어주듯 오른팔 천장으로 뻗어보시고요. 시선도 손끝을 따라갔다가 힘들면 왼팔을 쭉 펴고 해주세요. 오른팔을 얼굴 앞으로 크게 휘두르듯이 귀 옆까지 뻗어주고 시선 원하는 곳으로 하늘이나 옆 벽을 보며 오른 엉덩이에서 오른 손끝까지가 길게 휘어지며 늘어난다고 느껴보세요. 왼손 혹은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서 오른 엉덩이를 한 번 더 아래로 꾹 가라앉혀 보시고요. 이제 내쉬는 숨에 오른팔을 최대한 뒤로 크게 휘둘러 원을 그리고 손을 옆구리로 마시는 숨에 천천히 몸 끌어올리듯이 올라와 보겠습니다. 편안한 숨 한번 내쉬고 좋아요. 이제 두 무릎을 모두 세우고 발간격을 넓게 벌리면서 손을 바닥에 짚어 마실 때 한 번에 쪼그려 앉는 자세 말라아사나, 어려우면 옆으로 손 짚어서 쪼그려 앉으시면 돼요. 두 발을 밖으로 45도 턴아웃 시키고 무릎이 발끝을 향하고 있는지도 느껴보세요. 팔꿈치와 허벅지가 서로를 밀고 조이면서 골반 안쪽에 깊게 공간을 찾아갔다가 두 손을 바닥에 짚고 다리를 쭉 펴면서 이제 엄지발을 11자로 만들고 내쉬며 상체를 나름대로 숙여보겠습니다. 힘들면 무릎을 과감히 구부려 주시고요. 골반을 끌어올리는 느낌과 함께 정수리를 조금씩 바닥 쪽으로, 척추 마디마디를 조금씩 바닥 쪽으로. 마시는 숨에 등을 펴 고개를 들고 다시 한번 발 좌우로 45도 턴아웃 쪼그려 앉아서 말라아사나. 손바닥끼리 서로 밀어주세요. 이 힘을 활용해서 팔로 다리를 밀고 다리는 팔을 조이고 이제 마실 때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가슴과 바닥이 평행이 되게 해보세요. 하체가 힘들면 그게 맞아요. 등 허리가 굽지 않게 길게 펴주면서 한숨 더 마시고 엉덩이 계속 뒤로 길게 보내듯이 내쉬며 손바닥에 짚고 두 다리를 쭉 뻗어서 다리를 펴고 엄지발 11자 다시 한번 숙여볼까요? 내 허리가 너무 둥글게 말리면 무릎을 접어서 숙이는 걸 추천해 보겠습니다. 프라사리타 파도타나사나라는 자세예요. 너무 힘들지 않게 다리와 상체의 느낌을 잘 살피며 내려와 보세요. 마시면서 등을 펴고 손이 한두 걸음 걸어 나와서 어깨 아래에 손목이 올 수 있도록 여기서 두세 번 호흡해 보세요. 허리가 말린다면 무릎을 구부리고 정수리와 엉덩이가 멀어지며 내 골반 서해부가 점점 깊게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이제 오른발을 밖으로 90도 턴아웃 시키면서 두 손이 오른발 방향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오른손 뒤꿈치 안에, 힘들면 오른손 발목, 마실 때 가슴을 옆벽으로 보여주듯 왼팔 천장으로 뻗어서 삼각자세의 트리코나아사나. 엉덩이 큰 근육을 조이며 균형을 잘 잡고 시선도 왼손 끝으로 보내보세요. 척추가 길어지고 다리가 삼각형 형태를 띠면서 천천히 길어지고 몸에 숨어있는 공간을 찾아가듯 이제 왼팔 얼굴 방향으로 휘두르며 귀 옆으로 뻗어보실까요? 시선 하늘이어도 좋고 옆벽이어도 좋아요. 왼 엉덩이에서 왼손까지가 편안히 멀어지고 길어진다고 느껴보세요. 왼가슴 한 번 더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리고 회전시켜 주셨다가 마지막 내쉬고 왼팔을 뒤통수 방향으로 아주 크게 회전해서 원 그리며 손을 옆구리에 짚어주세요. 이제 시선을 바닥으로 오른 무릎 약간 접어서 마실 때 천천히 올라와 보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숨 한 번 쉬고 왼팔 차렷하듯이 허벅지 옆에 오른팔은 만세 마시고 내쉬며 왼다리 쪽으로 조금씩 버티듯이 기울이세요. 왼손이 허벅지 무릎을 지나 정강이 뼈에 닿으면 손으로 무릎 정강이를 밀어내서 오른 가슴을 더 천장으로 끌어올리고 오른손이 귀 옆으로 멀어지며 오른 옆구리가 시원해지는 느낌으로요. 한 호흡 더 마시고 그 다음 마실 때 끌어올리듯이 올라오셨다가 손을 허리로 엄지발가락 11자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숙여보겠습니다. 두 손을 바닥에 짚고 허리가 말리면 무릎 구부려 보세요. 오른손을 중앙으로 짚으면서 마실 때 왼가슴 왼팔을 하늘로 파리브리타 트위스트를 만들고 시선도 왼손끝으로 보내면서 오른손보다 양 다리로 체중이 더 무겁게 실리게 해볼게요. 내쉬는 숨 바닥으로 돌아와 왼손 짚고 마실 때 오른 가슴 오른팔 천장으로 시선도 따라가면서 정수리랑 엉덩이 멀어지고 양 무릎을 천장으로 끌어올리듯이 허벅지 힘도 느껴보시고요. 내쉬는 숨 시선 바닥 오른손 바닥 양손 밀어 등 한번 펴고 왼발을 밖으로 90도 턴아웃 손이 왼발로 걸어오며 왼손 뒤꿈치 안쪽 혹은 정강이 발목에 짚고 마실 때 가슴을 옆벽으로 열어내며 오른팔 하늘로 뻗어보세요. 왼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왼 엉덩이를 옆벽으로 밀어내며 그 힘과 함께 오른 가슴을 더 천장으로 뻗어보시고요. 발과 골반이 천천히 멀어지며 이제 오른팔을 얼굴 방향으로 휘둘러 귀 옆까지 뻗어보세요. 오른 골반과 오른 손끝이 천천히 서로 멀어지는 느낌을 찾아가 보셨다가 옆구리 힘으로 팔의 무게를 좀 견뎌주셔야 돼요. 마지막 한숨 크게 마시고 내쉴 때 오른팔 뒤통수 등 방향으로 아주 크게 회전해서 원 그려주세요. 이제 오른손을 옆구리 허리춤으로 바닥 보며 왼무릎 접었다가 왼다리 힘으로 천천히 올라와서 그대로 왼팔 만세 오른손 차렷하듯이 엉덩이 조이고 내쉬며 오른다리 쪽으로 천천히 기울이세요. 손이 정강이 무릎뼈에 닿으면 손으로 정강이 딱딱한 뼈를 밀어내 주시고요. 가슴이 하늘 쪽으로 부풀어 오르면서 왼옆구리 한 번 더 늘어나고 마지막 내쉬고 왼발도 꽉 오른다리는 더 꽉 눌러주세요.
마시면서 끌어올리듯이 올라오셨다가 잘하셨어요. 두 손을 허리에 짚고 다시 한번 엄지발가락 11자로 만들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숙여서 내쉬며 양손을 바닥에, 이제 매트의 뒤쪽으로 좀 걸어가서 손은 매트로, 발은 매트에서 벗어나게 해보세요. 저는 잘 보여드리려고 옆으로 돌아서 했는데 하고 계신 공간에 간격을 잘 살피며 해보시면 됩니다. 두 손으로 바닥을 잘 짚고 두 다리를 점프해서 좌우로 살짝 넓게 벌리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보고 이제 발 지그재그로 움직이면서 컨트롤되는 범위에서 더 벌리고 두 손이 한 걸음 걸어나가 팔꿈치 바닥에 계속해서 팔이 걸어 나오면서 골반과 복부가 닿을 때까지 엎드릴 것처럼 내려와 보세요. 이제 팔꿈치 바닥을 밀어 가슴을 들어 올리고 두 다리는 바닥으로 꾹 내릴 건데요. 골반에서 허벅지 안쪽, 엄지발 안쪽 날을 따라 바닥으로 꾹 다리를 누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다리가 계속 모이지 않게 이 위치를 고정하며 발끝으로 바닥을 누르고 마시며 가슴을 들었다가 내쉴 때 왼쪽으로 돌아보세요. 파르스바 부장가 아사나의 형태로 나의 왼등을 조이고 오른쪽 등이 약간 더 휘어지며 늘어나도록. 마시는 숨 상체 중앙 돌아왔다가 내쉴 때 오른쪽으로 돌아보며 시선도 뒤로 옮겨보겠습니다. 가슴이 바닥으로 무너지거나 꺼지지 않게 들어주며 비틀어 보세요. 마시는 숨 정면 중앙으로 돌아와서 한 번 더 가슴 들고 내쉬며 두 다리를 들어서 골반 너비로 모아보세요. 힘들면 내려왔다가 다리 모으고 다시 올라오실 거고요. 괜찮은 것 같으면 이 위치에서 가슴을 끌어올리며 팔을 펴서 부장가아사나, 허리가 꺾이기보다 골반의 앞면이 휘어지고 늘어나며 들어 올려지도록요. 큰 숨 마시고 내쉴 때마다 어깨에 힘을 덜어내면서 좋아요. 한 번 더 하는데 괜찮으면 두 손이 몸쪽으로 걸어와서 가슴을 들어 올리고 힘들면 내려오셨다가 한 템포 휴식하고 올라와 보세요. 부장가 아사나에서 원하면 우르드바 무카 부장가 고개를 한번 넘겨보셔도 좋습니다. 내쉬는 숨에 팔을 접다 보니 내려와지듯이 천천히 아래로 두 손을 가슴 옆으로 옮겨서 푸시하며 기어가는 자세, 아기 자세로 빠져나가 보세요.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머리를 편안하게 떨구고 허리 주변의 긴장을 한 번 더 풀어내 보시고요. 마지막 한숨. 마실 때 등을 말아서 올라오듯 무릎 꿇은 자세에서 발등을 크로스하며 엉덩이 바닥에 털썩 자리에 앉아보세요. 두 다리를 앞으로 뻗었다가 처음에 했던 겹비둘기 기억나세요? 반대로 해볼게요. 오른다리 위로 왼다리가 포개어지게 정강이가 일자로 겹쳐진다고 생각해 보시고요. 허리를 좀 펴며 살짝 숙여서 팔꿈치를 정강이에 얹어보거나 괜찮으면 아래로 편안하게 숙여서 이마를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편하게 내쉴 때마다 상체가 중력에 이끌려서 아래로 좀 더 가라앉을 거고요. 골반도 바닥으로 편안히 떨어지게 만들어 보세요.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어 오른 팔뚝을 바닥에 왼손을 무릎 옆 바닥에 가볍게 밀어내듯 왼가슴 하늘로. 괜찮으면 왼팔 천장으로도 한번 뻗어보실까요? 천장을 지나 등 뒤로 열중 쉬어하는 것도 좋아요. 왼손이 오른 허벅지에 닿으면 잡아보고 세 가지 손 모양 중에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한숨 더 마시고 내쉬며 바닥 보며 손 바꿔보겠습니다. 왼팔 바닥, 오른손 바닥을 밀어내거나 하늘로 뻗어보거나 등 뒤로 열중 쉬어 하셔서 손을 왼허벅지로 쑥 넣어보시거나.
마지막 마시고 내쉬며 시선 가슴을 돌려서 오른손 바닥에 등 세워 올라와 보시고요. 엉덩이 한두 뼘 뒤로 손을 짚고 이대로 오른 무릎을 세우고 다리를 꼬아 볼 거예요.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로. 한숨 비우며 손으로 바닥 밀어 가슴을 천장으로 내밀고 오른발 푸시해서 이대로 엉덩이를 들어보세요. 양 허벅지를 꽉 조이고 고개를 떨구신 다음에 왼다리로 오른다리를 찍어 누르고 거기에 저항하듯 오른 허벅지로 왼 허벅지를 끌어올리세요. 그러면서 다리를 한 덩어리로 합체시키듯이 천장으로 끌어올려 뻗었다가 좋아요. 내쉴 때 엉덩이를 아래로 떨어뜨리고 다리를 바꿔보세요. 왼무릎 세우고 그 위로 오른 허벅지를 빈틈없이 골반부터 꼬아주듯이 손으로 바닥 밀어 가슴 들고 꼬리뼈 말아주며 오른다리로 왼다리 찍어 누르고 그 힘과 함께 왼다리 들어 올리고 머리를 떨궈서 양 정강이끼리도 서로를 밀어내며 더 조여보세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엉덩이 바닥, 고개를 정면으로 매트 앞으로 한번 걸어와 다리 꼰 상태 그대로 등대고 눕고 손을 엉덩이 옆 바닥에 짚으세요. 이대로 브릿지 포즈 모양으로 갈 거예요. 꼬리뼈 말고 마시며 왼발 푸시해서 엉덩이를 드신 다음에 한 번 더 오른다리로 왼다리 찍어 누르고 왼다리 오른다리 밀어내고 오른 종아리 살 왼무릎 바깥쪽도 서로 조였다가 이제는 오른 무릎을 하늘 쪽으로 세우며 오른발 왼 무릎 위에 얹어보세요. 오른발로 왼 허벅지를 밟아주듯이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내려와서 다리 바꿔보겠습니다. 이제는 오른발 바닥, 그 위로 왼 허벅지를 크로스하면서 꼬아주시고요. 손 엉덩이 옆에 오른발로 바닥을 차내듯이 밀어내며 골반 들어보세요. 지금은 서로 위아래로 좌우로 모두 조여주세요. 한숨 더 마시고 이제 왼다리 힘 가벼워지며 발바닥을 오른 무릎 위 허벅지를 밟아주듯 얹어주면서 왼발과 오른 허벅지가 서로를 밀어서 골반을 한 번 더 들어주세요. 내쉬며 천천히 엉덩이 가라앉히고 좋아요. 잘하셨어요. 두 무릎을 끌어안아 보겠습니다.
허리 긴장을 좀 풀며 두 발 다시 바닥에, 이제는 훨씬 수월하게 두 발을 동시에 바닥에 두고 브릿지 포즈. 마시는 숨에 골반을 들고 아까보다 훨씬 편안하지 않으세요? 손으로도 바닥을 밀고 허벅지는 천장으로 가슴은 얼굴 쪽으로 끌어당기듯이 두 손 깍지도 한번 껴볼까요? 엉덩이 아래에서 깍지 끼고 팔을 쭉 뻗어서 새끼손가락 옆날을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시원한 숨을 등 뒤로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돌아와 보겠습니다. 무릎을 접어 다시 한번 끌어안고 허리가 편안히 늘어난다고 느껴보세요. 좌우로도 왔다 갔다 굴러서 허리 뒤쪽을 바닥으로 마사지해 보듯이 멈춰서 두 다리 천장으로 뻗고 두 팔을 좌우로 벌려서 손등 바닥 내쉬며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내리세요. 그래서 오른손 위에 오른 새끼발 옆날이 닿는다는 느낌으로 닿으면 손으로 발바닥을 잡아당겨주고 안 닿으면 그냥 바닥으로 편안하게 시선 왼손을 보면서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시선을 천장으로 복부힘 사용해서 두 다리를 얼굴 방향으로 끌어당기듯이 중앙으로 내려오세요. 허벅지가 아랫배를 스칠 것처럼 이렇게 유지하며 내쉴 때 왼발 왼손바닥에 얹어주듯이 왼쪽으로, 진짜로 닿으면 손으로 발옆날 잡아당기고 바른 손을 밀어내세요. 힘들면 그냥 바닥으로 톡 다리를 떨구면서 시선을 오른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어깨와 등의 긴장을 한 번 더 풀어보고 오른쪽 옆구리를 쭉 늘려보셔도 좋고요. 시선 하늘, 다리를 얼굴 쪽으로 끌어올리듯이 하늘 쪽으로 무릎을 접고 두 손으로 허벅지 뒤를 잡아 깍지를 한번 껴볼까요? 마시면서 이제는 두 다리를 천장으로 부드럽게 뻗으려고 해보겠습니다.
여유가 되면 손이 점점 위로 올라오셔도 돼요. 종아리, 발목, 발 옆날. 힘들면 다리를 다 펴지 않은 상태로 허벅지 잡고 다리를 펴려는 노력 정도만. 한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를 말아보시고요. 그 다음 내쉴 때 고개를 들어서 이마를 정강이로, 상체 올라온 만큼 다리도 얼굴 쪽으로 당겨보듯이 여유되면 정강이 사이로 얼굴을 파묻으면서 한숨 더 마시고 좋아요. 천천히 상체 바닥 내쉬며 팔다리 모두 바닥으로 떨구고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로 가보겠습니다. 머리 묶고 계셨으면 풀어보시고요. 사바아사나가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자세입니다. 건너뛰지 마시고 꼭 5분 정도 이렇게 편안히 누워서 휴식을 취해주세요. 오늘도 함께 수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나마스테.